요리봇이다. 베이컨, 계란, 휘핑크림. 오늘은 이거 세 개 가지고 까르보나라 치즈 밥 만든다. 만들 때도 순삭, 먹을 때도 순삭인 메뉴다. 그럼 시작해보지. 계란 먼저 까주고 소금 후추도 조금 넣고 피자 치즈도 넣고 휘핑크림도 넣고 섞어. 다 했다. 쪽파 준비. 쪽파를 송송송 썰어준다. 쪽파 없으면 대파도 가능. 쪽파 끝. 베이컨 작은 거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. 이 네 장을 모아 모아 모아서 잘라준다. 팬을 올리고 베이컨 먼저 구워준다. 어떻게? 바삭하게. 베이컨이 기름이 잘 안 나오네. 오일 추가. 어때? 바삭해 보이지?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계란물. 아니 계란 치즈물 넣자. 스크램블 만들듯이 섞어준다. 찐득찐득해지지? 이쯤이면 다 한 거다. 밥 먹자. 밥 위에 얹어볼까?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. 마무리로 파도 뿌려주시고 한 숟가락 냠냠해보자. 짭짤하면서도 치즈맛. 이게 맛없으면 거짓말이지. 정말 간단한 요리, 까르보나라 치즈밥. 니들도 해봐. 그럼 다음 요리에서 보자고. 끝.